우리 은하에서 250만 광년 거리에 떨어진 안드로메다 은하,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아주 친숙한 은하 중 하나입니다. 이미 우린 아주 오래전부터 안드로메다 은하를 쭉 보면서 살아왔죠. 1923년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안드로메다가 사실 우리 은하 바깥에 있는 별개의 우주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로부터 지금까지 우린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뿐 아니라 자외선, 적외선, 전파 등 온갖 다양한 파장의 빛으로 안드로메다를 관측해왔습니다. 그리고 안드로메다의 어지간한 구조와 모습은 아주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해왔죠. 하지만 최근 안드로메다 주변 하늘에서 지금껏 한 번도 보고된 적 없는 놀라운 구조가 새롭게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 어떤 천문학자도 이 구조의 정체가 무엇인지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죠. 심지어 이것이 안드로메다의 구조인지 아니면 안드로메다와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거리에 떨어진 별개의 구조인지조차 아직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최근 안드로메다 은하 주변에서 새롭게 발견된 수상한 가스구름의 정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추어 천문학자 마르셀 드레슬러와 하비에르 스트로트너는 다양한 필터로 밤하늘에 천체 사진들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드로메다도 함께 찍었죠. 그런데 우연히 특정한 필터로 촬영한 안드로메다 사진에서 지금껏 보고된 적 없는 아주 이상한 구조를 발견했습니다. 무언가 희미하고 커다란 가스구름이 안드로메다 주변을 지나가는 것처럼 보였죠. 이후 이들은 이 구조물의 모습을 더 선명하게 담기 위해서 또 다른 천체사진 전문가 얀 센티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훨씬 큰 2.5m 크기 망원경을 활용해서 다시 안드로메다의 사진을 촬영했죠. 그 결과 앞서 드레슬러와 스트로트너가 발견했던 수상한 가스구름의 모습이 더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이 사진은 두 번 이온화된 산소 원자에서 방출되는 빛을 담을 수 있는 필터로 촬영한 것인데요. 재밌는 건 적외선, 자외선, X선 등 그 어떤 다른 파장으로 촬영했을 땐 이 가스구름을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오직 단 하나, 산소 원자에서 방출되는 빛을 볼 때만 이 가스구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인티는 이 가스구름이 정말 안드로메다와 연결된 가스구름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다양한 추가 분석을 시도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 안팎에 퍼져 있는 수소가스구름을 찍을 수 있는 적외선으로 안드로메다를 촬영했죠. 하지만 안드로메다 은하 주변의 수소가스구름의 분포는 이 새로 발견된 푸르스름한 유령가스구름과는 그 어떤 연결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즉 이번에 발견된 유령가스구름은 거의 순수하게 이온화된 산소 원자만으로 채워져 있다는 뜻이죠. 이 놀라운 가스구름의 존재는 최근에서야 국제 천문학계까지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빠르게 많은 천문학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죠. 현재 이 새로운 유령가스구름은 처음으로 그 존재를 발견하고 검증한 아마추어 천문학자 3명의 이름을 붙여서 스트로트너, 드레슬러, 세인티 Object 1, SDS-1이라고 부릅니다. 이후 5곳의 망원경에서 독립적인 관측을 더 진행했고 모두 이 가스구름의 존재를 확인했죠. 현재 이 새로운 구조물은 우리 은하 주변 가까운 우주에서 21세기에 발견된 가장 미스테리한 천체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상한 가스구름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우선 한 가지 가능성은 실제 안드로메다 은하에서 벌어진 어떤 현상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안드로메다 은하 안에서 오래전에 벌어진 강력한 초신성 폭발의 여파 또는 은하 중심의 거대한 블랙홀이 남긴 물질 분출의 흔적일 가능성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안드로메다에서 그리 멀지 않은 비슷한 거리에 펼쳐져 있을 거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진을 얼핏 보면 기다랗게 퍼져 있는 이 유령가스 구름의 분포가 납작한 안드로메다 원반과 꽤 비슷한 방향으로 펼쳐져 있죠. 그리고 안드로메다 은하를 중심으로 살짝 둥글게 말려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도 안드로메다 속에서 벌어진 어떤 현상으로 인해서 바깥으로 둥글게 가스구름이 퍼져갔을지 모른다는 가능성을 생각하게 하죠. 실제로 이번 관측에서 안드로메다의 은하 원반 쪽 구석을 잘 들여다보면 은하 원반 위에도 희미한 산소 원자의 빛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은하 원반상에서 무언가가 산소 원자들을 빠르게 뱉어낸 폭발적인 현상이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죠. 은하 원반에서 짧게 뻗어나가는 푸른 산소가스 필라멘트 방향을 쭉 따라가면 마침 이번에 발견된 거대한 유령가스 구름으로 이어집니다. 다만 아쉽게도 은하 원반에서 산소가스 구름까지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진 않죠. 하지만 이러한 가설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보통 별의 폭발, 블랙홀의 물질 분출은 산소뿐 아니라 다른 다양한 원소들도 함께 분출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발견된 이 새로운 가스구름은 오직 산소 방출선만 보이고 있죠. 다른 원소의 흔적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안드로메다 은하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수소가스 구름의 분포와도 아무런 연관성을 보이지 않죠. 게다가 이 유령가스 구름이 정말 안드로메다 바로 옆에 인접한 가스구름이라면 그 크기도 어마어마해야 합니다. 이번에 발견된 이 가스구름은 지구의 하늘에서 꽤 큰 크기로 펼쳐져 있는데요. 대략 보름달 하나 정도 너비이죠. 따라서 안드로메다처럼 250만 광년 정도 거리에 있는 것이라면 그 실제 크기는 무려 3만 광년 정도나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어떤 별도 없이 오직 가스구름 혼자 이런 수만 광년 스케일로 펼쳐져 있는 모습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한편 또 다른 재밌는 가능성도 있는데요. 바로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의 본격적인 충돌의 시작을 알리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두 은하는 서로 빠른 속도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70억 년 뒤에 두 은하의 원반이 반죽되는 본격적인 병합이 시작되죠. 그런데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 모두 각각 은하 원반의 10배 넘는 너비로 퍼져 있는 거대한 가스 헤일로로 감싸져 있습니다. 그래서 은하 원반이 직접 부딪히기 위해선 앞으로 수십억 년의 시간이 남아있지만 은하를 감싸고 있는 헤일로는 이미 서로 부딪히기 시작했죠. 어쩌면 본격적으로 서로 맞부딪히기 시작하고 있는 두 은하의 헤일로 충돌면에서 헤일로의 가스 물질이 서로 반죽되고 이런 흥미로운 구조가 탄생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죠. 하지만 이 두 번째 가설 역시 오직 이온화된 산소 원자만 보인다는 것이 큰 걸림돌입니다. 결국 두 은하의 헤일로도 대부분은 수소가스로 채워져 있죠. 당연히 두 헤일로가 충돌하면서 반죽된다면 많은 양의 수소가 함께 검출되어야 합니다. 결국 이번에 새로 발견된 유령 가스구름의 정확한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선 가장 먼저 이 가스구름까지의 거리를 알아야 합니다. 정말 안드로메다와 비슷한 거리에 떨어진 채 그 옆에 바로 연결된 구조물인지, 아니면 안드로메다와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 은하 안에 있는 성운 조각이 그저 우연히 겹쳐 보일 뿐인 건지를 확인해야 하죠. 하지만 그 속에서 빛나는 별조차 하나 없는 이런 가스 거품은 거리를 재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참 재밌게도 밤하늘에서 정확하게 똑같은 자리에서 100년 전에 벌어진 천문학의 대혼란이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래전 천문학자들은 밤하늘에서 아름답게 소용돌이치는 가스구름 나선 성운들의 존재를 발견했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 은하 안에 속한 작은 성운인지 우리 은하 바깥 훨씬 먼 거리에 존재하는 커다란 별개의 천체인지를 두고 치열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안드로메다까지의 정확한 거리를 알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 혼란의 시대 1923년 가을 하늘에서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당시까지 성운이라 불리고 있던 안드로메다를 관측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미세하게 반짝이며 밝기가 변화하는 변광성을 발견했죠. 이를 통해 그는 안드로메다까지의 거리를 유추했습니다. 당시 허블이 추정했던 결과는 비록 우리가 알고 있는 더 정확한 값인 250만 광년의 절반밖에 안 되는 100만 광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도 안드로메다가 우리 은하 바깥 별개의 또 다른 은하라는 발견을 입증하기에는 충분했죠. 그런데 또다시 정확하게 바로 그 똑같은 자리 안드로메다 은하 쪽의 하늘에서 똑같은 혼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직 천문학자들은 아무런 별도 존재하지 않는 이 홀로 떠도는 가스구름까지의 거리를 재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말 이 유령가스구름이 안드로메다의 일부인지 전혀 상관없는 우리 은하 안에 속한 별개의 성운 조각인지 이곳까지의 정확한 거리를 재지 못하는 한 우린 영원히 그 답을 알 수 없을 겁니다. 이렇게 인류는 다시 한번 100년 전의 혼란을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확히 같은 자리에서 말이죠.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